읽어주는 이야기, 청개구리 이야기. 비가 많이 내리는 여름날이면 논이나 밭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가 있어요. 개굴 개굴, 개굴 개굴. 청개구리는 비가 내리는 날이면 유난히 목청을 드높여 울어요. 여기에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한 마을에 엄마 청개구리가 있었어요. 엄마 청개구리에게는 한 가지 근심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아들 개구리가 엄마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것이었죠. 아들 개구리는 모든 일을 반대로 했어요.
얘야, 비가 오는구나. 엄마가 아프니 밖에 나가 빨래 좀 걷어주겠니? 싫어요.
아들 개구리는 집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엄마 개구리는 아픈 몸을 이끌고 나가 빨래를 걷어올 수밖에 없었죠.
얘야, 가방을 메고 학교를 가야지.
싫어요. 아들 개구리는 가방을 그대로 둔 채 학교로 향했어요. 엄마 개구리가 가방을 들고 느린 걸음으로 뒤쫓자 아들은 빠르게 달렸어요. 엄마 개구리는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죠.
얘야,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니 우산을 안 가져가도 되겠다. 싫어요.
아들 개구리는 평소에는 챙기지도 않던 우산을 활짝 펴들고 집을 나섰어요. 제가 정말... <coughs> 엄마 개구리는 아들 개구리를 키우며 점점 쇠약해졌어요. 아들 개구리를 불러서 타일러도 보고 혼도 내보았지만 전혀 소용이 없었어요. 얘야, 엄마가 몸이 안 좋으니 좀 도와주렴.
제가 왜 엄마를 도와야 해요? 저는 할 일이 아주 많아요.
엄마와 너는 세상에 단 둘뿐인 가족이잖니. 좋은 일은 함께 기뻐하고 힘들면 서로 도와야지.
저는 가족보다 친구가 훨씬 더 좋아요. 친구들은 같이 뛰어놀고 게임도 할 수 있는데 엄마는 맨날 집에서 누워있기만 하잖아요. 전 밖에 나가 놀 거예요.
네가 엄마를 돕지 않으면 누가 돕겠니?
좀 몰라요. 엄마도 친구를 찾아보세요.
아들 개구리는 매몰차게 말하고 자리를 떠났어요. 엄마 개구리는 슬프고 속상해서 눈물을 뚝뚝 흘렸죠. 아들 개구리는 아픈 엄마는 뒷전으로 하고 항상 밖으로 놀러 다니기만 했어요. 친구들과 연못에 떠있는 연잎 위를 폴짝폴짝 뛰어다니며 술래잡기도 하고 숲을 탐험하기도 했어요. 엄마 개구리가 숲에는 위험한 동물이 있으니 가지 말라고 해도 듣지 않았어요. 어느 날이었죠. 아들 개구리는 친구들과 함께 숲에 갔어요.
오늘은 좀 깊이 들어가 볼까? 그래, 맨날 놀던 곳은 지겨워.
개구리와 친구들은 점점 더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어요. 그때였어요.
야, 뱀이야!
친구 개구리가 갑자기 나타난 뱀에게 다리를 물렸어요. 개구리들은 너무 무서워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마구 달렸죠. 아들 개구리는 그 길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엄마, 엄마, 제가 숲에서 뭘 봤냐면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들 개구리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엄마 개구리가 쓰러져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들 개구리가 엄마 개구리를 깨워보았지만 엄마 개구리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죠. 쓰러진 엄마 개구리 옆에 쪽지 하나가 있었어요. 아들 개구리는 울면서 쪽지를 펴보았죠. 아들아, 내가 죽거든 꼭 산이 아닌 냇가에 묻어다오. 엄마 개구리는 아들 개구리에게 냇가에 자신을 묻어달라고 하면 아들이 자신을 산에 묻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아들 개구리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엄마의 말을 따랐어요. 아들 개구리는 해마다 비가 오는 날이면 불어난 냇물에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개굴개굴 울었답니다.